FMBA 운영교수 이지윤입니다. 네, 방금 서승범 교수님께서 씨엠비에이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해주셨는데요. FMBA의 많은 부분이 씨엠비에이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보다는 좀 차이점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씨엠비에이와 비슷한데요. 어, 저희는 그 씨엠비에이에서도 씨이오를 꿈꾸는 중간 관리자 과정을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과 비슷하게 금융 씨이오를 꿈꾸는 중간 관리자를 위한 야간 MBA 과정입니다. 그래서 당, 목표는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금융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과정들이 아무래도 금융 부분에 좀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씨엠비에이와 마찬가지로 네 학기 이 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일주일에 세 번 야간에 강의를 어, 들으러 오셔야 됩니다. 저희가 출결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일곱 시까지 일주일에 세 번 오시는 게 도저히 불가능하다라고 하시면 어, 수-, 뭐 토요일 과정이나 다른 과정을 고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저희가 그 씨엠비에이와 마찬가지로 여름과 겨울 세션이 있는데요. 어, 이때는 월, 화, 목, 금 네 번을 오시거나 혹은 수요일과 토요일, 대신 토요일에는, 어, 나, 사흘치의 어, 수업을 하루에 들으셔야 된다는 좀 어려움이 있으시기는 합니다. 어, 이게 여름과 겨울 세션이지만 따로 수강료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 전체 수강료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어, 졸업학점은 씨엠비와 마찬가지로 사십오 학점에 영어 일 점 오 학점, 리더십 삼 학점을 필수로, 어, 들으셔야 하고요. 강의 언어는 대부분의 수업은 한국어로 진행이 됩니다. 일부 영어 과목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한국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졸업 논문은 따로 없으시고, 어, 경영학 석사 학위를 취득하게 되십니다. 네, 저희 커리큘럼인데요. 앞서 씨엠비에이와는 조금 차이가 보이시죠? 씨엠비에이는 이 선택 과목에 굉장히 좀, 어, 비교적 많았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좀 재무 쪽에 포커스를 두다 보니, 어, 그런 자유도는 조금 떨어집니다. 첫 학기에는 금융경제학, 재무회계, 재무관리 같은 이제 재무의 기본적인 과목들을 의무적으로 수강을 하셔야 하고요. 여름에 금융통계학을 들으시고, 어, 두 번째 학기에도, 어, 의무적으로 구 학점을 채우셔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거의 다 재무 과목인데요. 이 뒤에서부터 이제 조금씩, 어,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마케팅 과목이 뭐 들어가 있고 조직행동 같이 꼭 재무가 아니지만 경영학에서 주요한 과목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학기에 가시면, 어, 그래도 그 선택 과목을 좀 여러 과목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저희 과정 같은 경우는 사십오 학점 중에 필수가 삼십삼 학점으로 좀 많은 편이고요. 선택을 십이 학점, 어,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은 말씀드렸던 내용인 것 같고요. 어, 다만 졸업을 하시려면 평양 평균이 이 점 칠 점 이상이, 어, 되셔야 한다는 점을 염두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finance, 관-, finance 프로그램이지만 그 안에도 또 세부 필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트랙 심화 학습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집중적으로 그 finance 안에서도 어떤 특정한 분야의 선택 과목을 수강을 해서 전문성을 인정받고 나중에 졸업하실 때, 어, 이런, 어, 트랙 심화 과정을 하셨다는 이수 증명서를 발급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과정은 두 가지인데요. 한 가지는 금융공학이고, 어, 또 하나는 자산운용과 투자은행입니다. 어, 두, 두 가지가 조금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이쪽에 종사하시거나 이런 쪽으로, 어, 뭐 이직을 생각하신다면, 어, 트랙 심화 과정을, 어, 함께 하시는 것도 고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현재 FMBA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원우님들께서 이렇게 하고 계시고요. 그렇게, 어, 또 말씀을 들어보면 이것을 함께 해나가는 게 그렇게 아주 큰 부담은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FMBA 과정을 하시게 되시면 이 둘 중에 하나의 트랙을 선택하셔서 도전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게 구 학점 이상을 이수를 해야지 인정을 받으시는데 금융공학에 지금 예를 들면 네 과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의 다섯 과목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구 학점을 이수하시면 되는 거고요. 다만 공통에서만 구 학점을 이수하시는 건 안 됩니다. 금융공학으로 인정을 받으시려면 최소 한 과목은 여기서 들으셔야 되고 자산운용과 투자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FMBA 원우분들께는 씨에프에이를 준비하실 경우 혜택을 제공해 드립니다. 어, 아쉽게도 씨엠비에이 분들께는 제공이 되지 않고요. 에프엠비에이를 하시면서 씨에프에이를 도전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프로그램의 인-, 뭐 분포라고 해야 할까요? 어, 평균 연령은 씨엠비에이와 비슷하게, 어, 삼십칠 세, 평균 경력은 팔 점 삼 년입니다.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삼 년 전만 해도, 어, 평균 연령이 더 낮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물론 경력도 더 짧았었습니다. 어, 점차 좀 연령과 경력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기는 한데요. 어, 뭐 연령이 높아야 유리한 것도 아니고, 어, 젊으시다고 불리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finance 쪽에, 어, 도전을 하시고 싶다라는 분들께서는 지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Finance 엠비에이다 보니 아, 금융업종이 아니면 지원을 하면 안 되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실제로 금융업에 종사하지 않으시는 원우님들도, 어, 계십니다. 현재 FMBA가 올해 입학하신 분들 중에서 회계법인에 계시는 분도 한 서너 분 되시고요. 아니면은 일반 기업의 재무팀, 회계팀 이런 곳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저 관련이 없는 마케팅 같은 것을 하시는데 추후 finance를 하시고 싶으시거나 어, 마케팅을 하시더라도 결국 이제 C레벨로 어, 목적을 가지고 올라가다 보면은 이런 재무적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재무에 도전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금융업종이 아니라고 하셔서 여기 지원을 하시지 못한다라고 생각은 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부장, 차장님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연령 분포도 삼십 대가 가장 많으시나 사십 대 분들도 계십니다. 어, 성별 분포는 그 아까 씨엠비에이와는 달리 조금 불균형이 보이는데요. 어, 매해 거의 이랬습니다. 저희 업종의 좀 특성인 것 같은데요. 어, 남성분들 그리고 여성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